예스24 온라인 서점에 나와 있는 한국의 SNS 부자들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플랫폼 비즈니스 판을 바꾼다 이렇게 나와 있고, 다양한 우리나라의 와디즈라든지 왓챠, 밀리, 서재, 에이블리, 쿠캣, 집닥 등 다양한 내용들을 아주 재밌게 다루고 있는데요. 2019년 10월에 나왔고 서재영, 박미현 선생이 쓰신 책들이 이제 한국의 SNS 부자들인데, 제가 이 책을 또 설명드리기 전에 다른 SNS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라고 게리 바이너척이 이 비슷한 시기에 낸 외국 서적이 있거든요. 거기 있는 서적하고 내용이 약간 같은 SNS라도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한국적인 상황을 다루고 있고요. 책의 평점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서관에서 빌려보고요. 2019년도 10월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몇 년 지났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과 그때의 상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비교해 가면서 본다면 훨씬 더 재밌게 활용할 수 있고 읽어볼 수 있는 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SNS 비즈니스를 이끄는 젊은 기업가 27인의 성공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책의 저자는 국내에서 최고의 연봉킹 PB NH투자증권 서재영 상무가 만난 플랫폼과 SNS 비즈니스판을 바꾸는 한국의 SNS 부자들이라고 해갖고요. 이분에 대한 이 책 소개를 한번 파파고의 음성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누구나 무엇이든 유명해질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 단연코 SNS 덕분이다. 모바일을 통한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의 SNS 활동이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이러한 SNS가 일상생활을 넘어 비즈니스로 연결되는 대변혁이 일어나고 있다. 이를 통해서 창업하고 마케팅 홍보로 신흥 부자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싶어 하지만 쉽게 접할 수 없다. 국내 최고의 연봉킹 PB로 등극한 NH투자증권의 서재영 상무는 한국의 피터린치, 월가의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라 불리며 1000개가 넘는 전국의 기업을 탐방하면서 특히 플랫폼과 SNS를 기반으로 성장하는 혁신적인 기업가들을 주목해왔다. 이들이 어떻게 도전하고 실패하고 성공했는지를 심층적으로 취재해 한국의 SNS 부자들을 펴냈다. 저자가 만난 기업가들은 압도적인 비주얼과 콘텐츠를 비즈니스 무기로 삼아 좋아 보이는 것이 부를 결정한다.
는 성공 법칙을 이구동성으로 제시했다. 이들의 상당수는 주변에서 사업의 성공 가능성이 낮다는 평가에도 불구하고 사업을 시작했다. 나이, 학벌, 창업자금에 얽매이지 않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사회적 문제와 일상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사업 동기가 성공의 동력이 되었으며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좋아 보이는 것이 부를 결정하고 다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열심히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 그런 데서 성공의 동력이나 원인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 저자분이 1000여 개 기업 이상을 만났다고 했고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재밌고 중요하고 시사점 있는 사례들을 설명을 하고 있고요. 취향을 넘어 가치를 파는 콘텐츠 개척자들 해갖고 1장에서 다양한 기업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 SNS로 기업과 투자자를 잇는 크라우드 펀딩 방식의 새로운 금융 유통 플랫폼 스타트업의 요람인 와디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크라우드 펀딩을 하려면은 와디즈를 통해 가지고 쉽게 자금을 조달하고 펀딩을 받을 수 있고 이걸 관리해주고 활용해 줄 수 있는 게 와디즈 플랫폼이고 이게 이제 급성장을 했고요. 이 와디즈 플랫폼에 관련된 뭐 그 사례나 이런 것들은 콘텐츠는 기업 내용들은 찾아보면 많이 있으니까 자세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 책을 구해갖고 좀 더 검색을 해서 보면은 훨씬 더 재미있게 와닿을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목차를 중심으로 해서 어떤 내용을 소개하고 있고, 아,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아시고 흥미를 갖고 책을 구해서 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콘텐츠를 시작으로 모든 것의 개인화를 꿈꾸는 개인 취향 분석으로 영화, TV, 도서 추천 서비스라는 왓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넷플릭스라든지 디즈니라든지 뭐 OTT 서비스 보면은요, 엄청나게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개인 취향을 잘 분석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어떤 게 있는지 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고, 세 번째로 전 국민이 책을 읽는 그날까지 독서와 무제한 친해지라 해갖고 국내 최대 월정액 독서 플랫폼인 밀리의 서재 해갖고 유명인들이 나와가지고 책을 읽어주고 뭐 이래갖고 바쁜 사람들에게 책에 대한 뭐 읽을 시간이 없으니까 요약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부분을 쫙 읽어주는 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들의 목소리로 이런 것들을 책들을 읽을 수가 있고요. 밀리의 서재 이제 구독하게 되면 다양한 책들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재밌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여러분들 혹시 괴테의 파우스트 읽어보신 적 있나요?
정말 유명하잖아요. 근데 책이 두껍고 막 그래갖고 솔직히 시간을 많이 내갖고 이제 대학생 때 그런 걸 많이 읽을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 굉장히 유명하고 성웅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임진왜란 때 큰 공을 세워갖고 유명하신 훌륭한 장군이다 이렇게 알고 있지만, 이순신 장군을 더 유명하고 훌륭하게 만든 것 중에 하나가 난중일기예요. 난중일기를 써가지고 임진왜란 중에 있었던 기록을 차분히 적어 나갔는데, 난중일기 읽어보신 분 있나요? 거의 없죠. 우리가 이제 뭐 김훈 작가의 칼은 노래 뭐 이런 소설은 좀 본 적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난중일기를 읽어본고 접해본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고서적이나 뭐 이런 걸로 보면은 난중일기 책이 구할 수가 있는데, 그거 보면은 큰 내용도 없어요. 얇아갖고 오늘은 몇 월 며칠 날씨가 맑았고 활을 몇 발을 쐈고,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이 천안인가 그 계시는 어머님께 아산 이쪽에 뭐 꽤 거리가 먼데도 불구하고 어머님께 안부를 묻기 위해서 노비를 보냈다. 그래갖고 뭐 연락을 받았고 일상 소소한 내용들, 곤장을 몇 대를 때렸다. 뭐 그런 내용들이 좀 주로 이루고 있는데, 그 일상적인 뭐 소소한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전쟁 뭐 상황이라든지 그런 데서 우리가 그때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고, 그러니까 난중일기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책으로 직접 구해서 읽기가 힘들면 뭐 밀리의 서재라든지 뭐 이런 데 유튜브 뒤져갖고 좀 읽어보는 이런 플랫폼도 활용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경제력이 교육을 지배하지 않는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온디맨드 모바일 영어회화 러닝 플랫폼 튜터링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밀레니엄 세대 CEO가 만드는 콘텐츠 기반 글로벌 여행 플랫폼, 여행 콘텐츠 플랫폼, 그리고 국내 중소형 숙박 솔루션 기업인 지냄, 그 다음에 요런 데는 하도 경쟁이 치열해갖고 요즘은 어떻게 되고 진행이 되고 있는지 검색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 장에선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스타일을 공유해라. 셀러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며 빠르게 성장 중인 패션 뷰티 플랫폼, 국내 최대 셀럽 마켓 모음 앱인 에이블리, 그 다음 키 작아도 스타일 좋은 옷 입고 싶은 욕망 싶은 욕구는 작지 않다. 그래서 키 작은 소녀를 위한 감성 코디, 소녀 레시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뭐 많이 접해보진 않았지만 책을 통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알 수가 있고요. 혁명적인 홑겹브라로 란제리 룩의 판도를 바꾸고 뒤엎은 국내 1호 란제리 셀렉트 숍 커먼 빈센트, 이런 것들은 유행을 또 많이 타고 이런 아이디어들이 계속 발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네요. 제품력 돋보이는 참신한 광고 영상으로 여성들의 공감대를 얻는 여성 위생용품 브랜드 청담소녀, 그리고 레드오션 curating으로 블루오션을 창출하다. 그래, 레드오션이라고 하면 우리가 아주 경쟁이 치열한 극악무도한 시장, 수익을 많이 남기기 어려운 시장을 레드오션이라고 이렇게 하고, 그 반면에 이제 블루오션이라고 하면은 경쟁이 없는 아주 평탄하고 순탄한 시장을 블루오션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고객이 무조건 안심하고 인테리어 할 수 있는 서비스에 올인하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중개인 플랫폼인 집닥, 그다음에 보험에 대한 불만으로 가득 찬 소비자의 경험을 바꾸다 인슈어테크 스타트업 디레몬이라든지, 병원 이벤트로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 재창업에 성공하는 국내 최대 모바일 의료 플랫폼인 굿닥이라든지, 그다음에 신개념 미술품 거래 시스템 개발로 폐쇄적인 미술계의 돌풍을 일으킨 미술품 분할 소유권 거래 플랫폼인 프로라타 아트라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참신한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이런 플랫폼들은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다음 공대 출신 CEO 창업 자금 500만 원으로 전 국민의 꽃 일상화를 실현하는 국내 최초 꽃 구독 서비스인 꾸까를 또 설명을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압도적인 비주얼로 보는 맛을 사로잡는 SNS에 올린 1분짜리 짤막한 레시피 영상으로 food PB commerce를 장악하다 전 세계 2600만 명이 즐기는 넘버원 푸드 컴퍼니 쿠캣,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렌드에 맞춘 발빠름 전략과 독서 경영으로 600억 기업을 만든 건강바이오 전문 기업 휴럼, 이런 데가 있고요. 광고비 영원, 유명세보다는 제품력으로 닭가슴살 시장을 석권하는 닭가슴살 브랜드 허닭. 근데 허경환 씨가 이제 여기 지분을 많이 갖고 있다가 이 지분을 비싸게 팔아가지고 아주 크게 돈 벌었다는 그런 얘기는 좀 들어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카이스트 공학석사 출신 피자계 맥도날드를 향해 힘차게 비상하다. 그래서 국내 최초 1인 화덕피자 프랜차이즈 고피자, 또 한때는 굉장히 유명하게 입소문을 탔던 것들이죠. 배포 큰 농사꾼 아들이 농민과 상생을 위해 만든 푸드 플랫폼 specialty food company 식탁이 있는 삶. 브랜드명도 참 잘 지었죠. 이런 것들이 이제 크게 성장하면 국제적으로 나가면 국제 경영을 할 수 있는 기업 아이디어가 되고, 마케팅을 하게 되면 국제 마케팅에 가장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내용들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세상에 없던 프리미엄을 체험으로 지갑을 열어라. 업계 최초 6분짜리 유튜브 사업 설명회로 영상에 통해서 사업 유치를 성공한 프리미엄 독서실 1위인 작심, 저가 커피시장의 메가 돌풍 3년 만에 전국 670개 매장을 달성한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 메가커피, 여기 어때를 성공시킨 경험으로 낚시계의 네이버를 꿈꾸다 국가 대표 낚시 예약 앱인 물고기 물반 고기반, 아주 그냥 이름 잘 졌네요. 세심한 감성 소통 전략으로 집사의 마음을 사로잡다 고양이 용품 전문 쇼핑몰 마마켓. 집안의 유튜버들을 세상 밖으로 불러내다 세계 최초 웨어러블 360도 카메라 링크플로우 등 다양한 우리가 그 아이디어를 이렇게 접목시킬 수 있는 SNS 플랫폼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예스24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요것들을 확인해 보시고 미리 보기를 눌러 보시면은 다양한 내용들을 미리 조금 볼 수 있고 저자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익할 거예요. 그래서 그 서론 부분만이라도 잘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얻어가는 내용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